한 사람은 정규재, 다른 한 사람은 조갑제입니다. 이 시리즈는 매일 하나씩 공개됩니다. 제목은 바로 두 거인이 향하는 곳 슈라. 이 시리즈는 단순히 뉴스 요약이 아닙니다. 말하지 않은 말을 읽어내고 선명하게 말하지 못한 메시지를 우리가 대신 말해주는 시리즈입니다. 정규재는 유튜브 정규재 TV 시즌 3에서, 조갑제는 유튜브 조갑제 TV에서 매일매일 콘텐츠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그 방향은 이준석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두 거인이 향하는 곳 제1화 새 세대를 위한 출발. 이준석, 그 이름을 들으면 아직도 싸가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당신은 아직 세상이 변한 걸 모르고 있는 겁니다. 정규재는 보수의 교과서 같은 인물입니다. 그가 유튜브에서 무심히 던진 한마디가 있습니다. 이준석에게 대권의 기회를 주는 것이 맞다. 그 말의 무게를 아십니까? 그게 단순한 분석입니까? 아닙니다. 그건 방향을 제시하는 겁니다. 보수 언론의 원로가 국민에게 정답을 보여준 겁니다. 왜일까요? 왜 그가 이준석을 주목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준석은 새 세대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기존 보수 정치인들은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입을 닫고 있죠. 윤석열 정권이 아니라 지금은 이재명 정권입니다. 그런데도 눈치 보며 말 못하는 자들, 그들이 보수를 대표할 자격이 있습니까? 이준석은 다릅니다. 정권이 바뀌었든 말든 언제나 똑같은 소리를 합니다. 기득권 타파, 국민 중심, 세대 교체. 정규재는 이런 이준석을 보며 말합니다. 증오와 붕어와 분노의 정치는 이제 그만해야 한다. 이 말은 이재명을 향한 말이자 동시에 국민의힘 안에 있는 구태 정치인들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이준석은 젊습니다. 젊기에 부드럽고 유연합니다. 그러나 그 부드러움은 기득권 앞에 무너지지 않는 강철입니다. 정규재는 말합니다. 기존의 정당, 즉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해체되어야 한다. 이 말 과격하게 들리십니까? 아닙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보수든 진보든 구정치의 끝이 이제 왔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 해체 이후의 대안으로 떠오르는 인물, 바로 이준석입니다. 왜냐고요? 그가 그 해체의 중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묻고 싶으시죠? 그래도 너무 젊은 거 아니야? 경험이 없잖아. 자, 그 말 그대로 정규재가 이렇게 답합니다. 젊기 때문에 유연하고 세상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으며 기존 정치가 하지 못한 개혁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준석에게 대권의 기회를 줘야 한다고 못을 박습니다. 그건 그냥 떠보는 말이 아닙니다. 정규재가 그렇게 쉽게 말할 사람이 아닙니다. 그가 말하는 건 보수 전체가 이제 젊은 세대에게 넘겨야 할 시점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조갑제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조갑제는 조갑제 TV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이준석이 7% 지지율이 나왔다면 그건 보수의 구명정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보수 전체가 침몰하는 배 위에 있는데 살아남을 수 있는 작은 배 한 척이 이준석이라는 겁니다. 이 말이 그냥 칭찬입니까? 아니죠. 이건 메시지입니다. 보수야, 이제 정신 차리고 이준석 위에 올라타라. 이 말입니다. 지금 한국 보수는 멸망 직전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망가뜨렸고 국민의힘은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안에서 단일화 타령만 하고 있죠. 조갑제는 그걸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스토킹하듯 단일화를 강요하지 마라. 어디다 한 말입니까? 바로 이준석에게 그렇게 접근하는 국힘 인사들에게 작심하고 던진 한마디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고요? 조갑제가 정치적 감으로 이고잉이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이준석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 보수가 다시 살 길은 과거의 박근혜도 윤석열도 아닌 새로운 보수, 젊은 보수, 디지털 보수, 즉 이준석이어야 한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 두 거인이 정확히 이름을 못 받고 이준석이 미래다라고 말하지 않느냐고요? 그건 언론인의 숙명입니다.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적 지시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정규제는 말합니다. 세대교체, 기득권 해체, 새로운 정당. 조갑제는 말합니다. 이준석이 구명정 단일화 요구는 스토킹. 여기서 스토킹이라는 표현은 정치적 희망 고문을 뜻합니다. 이준석에게 단일화하자고 협박하면서 실제로는 보수 세력의 구심점을 훼손하는 행태. 그걸 조갑제는 정확히 꿰뚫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두 거인이 향하는 곳, 그 길 위에 서 있는 사람, 바로 이준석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응원하는 우리, 작심이가 여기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매일매일 전할 겁니다. 언론인들은 말하지 못하는 진실을 우리가 대신 말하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리즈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설명란에 작심이 응원 후원 계좌도 있습니다. 관심과 응원 댓글로 부탁드립니다.